까치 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궁금해요 엠씨를 맡게 된 김지윤입니다. 방금 들으신 이 동요, 설날 때 한 번쯤 따라 부르셨을 이 동요, 다들 기억하시나요? 저는 이 동요를 들으면 자주 보지 못했던 가족과 친척들, 세뱃돈까지 벌써부터 설날이 기다려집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 이 노래에서 궁금하신 점은 없으셨나요? 남들은 그냥 즐기고 지나쳤을 것에서 저희는 사소한 궁금증까지 찾는 여기는 궁금해요입니다. 오늘의 궁금증 포인트 다들 짐작 가시나요? 오늘의 궁금증은 방금 들으셨던 노래의 설날의 가사입니다. 오늘의 궁금증 해결 지금 시작합니다.
까치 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여기서 잠깐! 왜 까치의 설날은 어저께일까요? 저희는 오늘날 까치의 설날이 어저께인 이유를 조사해봤는데요. 한 번쯤 왜? 라는 생각을 가져봤을 이번 궁금증 저희가 풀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까치설날의 유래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먼저 가장 설득력 있다 인정받는 첫 번째 유래는 한국문화상징사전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쓰는 단어는 옛날에 쓰던 단어들과 많이 다른데요. 옛날엔 작다라는 단어를 아치라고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큰 설은 한 설, 작은 설은 아치설이라고 부르곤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아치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게 되면서 그 말이 손상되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아치와 비슷한 발음의 까치가 아치설의 자리를 차지했다는 이야기가 고 서정범 교수가 주장하는 첫 번째 유래입니다. 두 번째로는 초등학생 때 많이 읽던 일연 스님의 삼국유사에 기록된 유래입니다. 삼국유사에서 까치설은 신라 소지왕과 함께 전해집니다. 신라 소지왕 집권 시절 왕후가 한 승려와 함께 소지왕 몰래 내통을 하게 됩니다. 사랑에 빠진 둘은 결국 소지왕을 죽이려는 계획까지 세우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들의 계획은 실패하게 되고 이때 소지왕은 쥐와 돼지, 용, 까치의 도움을 받았다고 전해집니다. 이를 보답하기 위해 소지왕은 이 네 동물에게 보답으로 기념할 날을 지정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십이 간지에 제외되는 까치는 마땅한 날이 없자 토지왕은 이를 불쌍하게 여겨 설 전날을 까치의 날로 지정하며 고마움을 표시했다고 합니다. 까치의 설날이 왜 어저께인지 정확한 유래가 정해진 건 없지만 선대부터 오늘날까지 우리는 섣달, 그믐달, 즉 설 전날을 까치설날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재밌는 궁금증을 안겨준 이번 동요 설날은 밝은 노래만큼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는 아주 슬픈데요. 일제강점기 시절 윤극영 선생이 지은 이 동요는 우리 노래를 잃고 일본 노래만 부르고 있는 조선 어린이들에게 우리 고유의 정신을 이어갈 수 있도록 제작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렇게 많은 유래를 담고 있는 동요 설날 속 까치의 설이 어저께인 이유에 대한 궁금증은 해결되셨나요? 늘 이렇게 알게 모르게 무심코 지나가는 의문들은 넘쳐납니다. 이러한 의문들이 밝혀질 때까지 모두 함께 주위를 둘러볼까요? 그럼 여러분, 이천이십 년 경자년 다가오는 새해 소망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아침에 눈 뜨면 마을 앞 공터에 모여 매일 만나는 그 친구들, 비싸고 멋진.
까치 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